안녕하세요. 최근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 솔라나 SOL의 움직임이 정말 대단했죠. 뭐 롤러코스터 같았다고 할까요? 9월 중순에는 한때 250달러를 훌쩍 넘기면서 와, 이거 사상 최고가 가는 거 아니냐 이런 기대감도 있었는데, 근데 불과 열흘 만에요. 9월 말에는 195달러 선까지 훅 떨어졌습니다. 특히 그 9월 21일부터 27일 딱 일주일 사이에 14%나 빠졌어요. 이거 보면서 많은 분들이 아니 이게 무슨 일이지? 하고 좀 놀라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솔라나의 급격한 가격 변동성, 그 뒤에 어떤 이야기들이 있는지 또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단기적인 가격 하락의 원인은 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라나 네트워크 자체의 어떤 펀더멘탈, 그 기초 체력은 여전히 괜찮다고 볼 수 있을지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제일 궁금한 부분인데요. 왜 이렇게 가격이 갑자기 떨어진 걸까요? 사상 최고가 바로 앞까지 갔다가 이렇게 크게 떨어지니까 어우, 투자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불안할 수밖에 없잖아요. 이 하락 배경, 뭐가 있었을까요?
네, 이게 한두 가지 이유라기보다는 여러 요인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보입니다. 가장 먼저는 역시 그 거시경제 환경의 변화를 좀 봐야 할 것 같아요. 특히 미국 연준이 중요하게 보는 지표 있죠. 개인 소비 지출, PCE 물가 지수요. 이게 8월에 예상보다 좀 높게 나왔어요.
아, 인플레이션이 아직 안 잡힌다. 이런 신호였군요.
그쵸. 그게 시장에 퍼져 있던 그 금리 인하 기대감에 찬물을 확 끼얹은 거죠. 아시다시피 최근 몇 달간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가 꽤 좋았잖아요. 금리 인하 곧 온다 이런 기대감이 위험자산 선호 심리를 막 부추겼었는데, 근데 이 인플레이션 지표를 보니까 이거 금리 인하 생각보다 늦어지겠는데 아니면 뭐 금리가 더 오를 수도 있나? 이런 생각이 퍼진 겁니다.
불안감이 커졌겠네요.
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위험자산 비중을 좀 줄여야겠다 이런 움직임이 나타났고요. 특히 변동성이 큰 암호화폐 시장에서 자금이 좀 빠져나가기 시작한 거죠.
결국은 그 거시경제 지표 하나가 시장 전체 분위기를 바꿨고 그게 솔라나 가격 하락으로까지 이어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맞습니다. 금리가 계속 높거나 더 오른다는 건 결국 돈 빌리는 비용이 비싸진다는 거니까요. 이런 환경에서는 투자자들이 아무래도 좀 더 안전한 곳으로 가려고 하죠. 솔라나처럼 성장 잠재력도 크지만 변동성도 큰 자산은 매도 압력을 받기 쉬워지는 거고요. 실제로 여러 시장 심리 지표들도 최근에 다시 좀 공포 단계로 내려가는 모습이었고요.
결국은 미국의 그 불확실한 거시경제 상황이 여전히 좀 부담이다. 이렇게 봐야 합니다. 여기서 좀 흥미로운 점은 이런 거시경제 환경의 작은 변화나 어떤 심리적인 요동이 실제 자산 가격에 얼마나 빠르고 또 민감하게 반영되느냐 하는 거예요. 특히 솔라나처럼 시장의 주목을 많이 받는 자산일수록 이런 영향이 더 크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거시경제 압박 말고 혹시 솔라나 자체적인 요인이나 뭐랄까 시장 내부 분위기는 좀 어땠나요? 가격이 고점 근처였는데도 뭔가 좀 다른 느낌이 있었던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것도 중요한 부분인데요. 시장 참여자들의 어떤 전반적인 심리 상태, 그러니까 시장 분위기도 좀 봐야 해요. 가격이 사상 최고치 가까이 갔음에도 불구하고 뭐 소셜미디어나 커뮤니티 반응을 보면 예전 같은 그런 막 열광적인 분위기보다는 오히려 이 가격 계속 갈 수 있을까 하는 좀 회의적인 시각, 신중론 이런 게 더 많이 보였어요.
아, 고점 부담감 같은 거군요.
좀 느껴졌다고 할까요? 그럼 왜 이런 분위기가 생겼을까? 이걸 좀 더 생각해보면 다른 주요 암호화폐들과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성과가 좀 부진했던 것에 대한 실망감도 있지 않았나 싶어요. 9월 말 기준으로 보면 올해 솔라나 가격 상승률이 한 8% 정도였거든요.
8%요?
예. 근데 이게 같은 기간 다른 주요 레이어 1 블록체인이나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런 것들과 비교하면 조금 뒤처지는 수치였어요. 그러니까 투자자들 사이에서 아니 왜 솔라나만 좀 힘을 못 받지? 이런 의문이 들면서 피로감이 쌓였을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심리가 가격이 좀 꺾일 때 매도세를 더 부추겼을 가능성도 있고요.
아하, 정리를 좀 해보면 외부적으로는 매크로 경제 불안감이랑 금리 인하 기대가 좀 꺾이면서 위험자산 피하자 이런 심리가 커졌고, 또 내부적으로는 고점 부담감에다가 다른 코인들보다 좀 덜 오르네 하는 실망감 이런 게 겹치면서 가격 하락 압력이 됐다 이런 분석이시군요. 네, 충분히 그럴 수 있겠네요. 하지만 뭐 이런 단기적인 가격 움직임이 솔라나 이야기의 전부는 아니겠죠. 가격 그래프 너머에서 솔라나 네트워크 자체는 어떤지, 미래 가능성은 어떤지 이런 긍정적인 신호들도 분명 있을 텐데요. 가격 이야기는 잠깐 접어두고 이 솔라나 네트워크 안을 좀 들여다보면 또 완전히 다른 그림이 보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특히 실제 사용량, 활동성 이런 걸 좀 봐야 할 것 같은데요.
정확합니다. 그 단기적인 가격 변동하고는 좀 별개로 봐야 할 부분인데요. 솔라나 네트워크의 그 근본적인 체력, 펀더멘탈이라고 하죠. 이건 오히려 그 어느 때보다 더 견고하다 이런 평가가 많습니다. 이걸 뒷받침하는 긍정적인 지표들이 꽤 있는데요. 크게 한 네 가지 정도로 나눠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는 네트워크 활동성이 계속 늘고 있다는 점이에요. 솔라나 기반의 탈중앙화 금융, DeFi라고 하죠. 여기에 예치된 총 자산 가치, 그 TVL이 최근에 11억 달러를 넘어서면서 사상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와, 최고치요.
네, TVL은 그 블록체인 생태계가 얼마나 활발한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지표거든요.
그리고 또 솔라나 네트워크 위에서 돌아다니는 스테이블 코인 있죠. 그 총 가치도 138억 달러 수준으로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단순히 솔라나 코인 가격 오르내리는 거에 베팅하는 그런 투기 수요뿐만이 아니라 실제 어떤 금융 활동이나 결제 같은데 솔라나 네트워크를 쓰는 사용자들이 꾸준히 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아, 실제 사용자들이 많아지고 있다.
그렇죠. 솔라나의 장점이 그거잖아요. 높은 처리 속도, 낮은 수수료. 이게 실제 사용자들을 끌어들이고 있는 겁니다. 특히 최근 몇 달 동안 다른 경쟁 블록체인들이랑 비교해보면 솔라나의 거래수라든지 활성 주소수 같은 사용량 지표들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좋게 유지되고 있어요. 이 점이 중요합니다. 결국 이렇게 활발하게 돌아가는 생태계 자체가 솔라나 가치의 근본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트워크 사용량이 꾸준히 늘고 있다는 건 정말 중요한 포인트네요. 이게 가격 변동에 가려지기 쉬운데 사실 장기적인 가치를 볼 때는 이 네트워크가 실제로 얼마나 쓰이고 있느냐, 이게 핵심이니까요. TVL 최고치나 스테이블 코인 증가는 확실히 좋은 신호 같습니다.
두 번째로 주목할 점은요. 요즘 금융이랑 기술 쪽에서 아주 뜨거운 주제죠. 실물 자산 토큰화, RWA라고 부르는 거요. 이 트렌드에서 솔라나가 지금 굉장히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는 겁니다.
RWA요? 그게 뭔가요?
아, 그게 뭐냐면 주식, 채권, 부동산 같은 현실 세계 자산을 블록체인 위에서 거래할 수 있는 디지털 토큰으로 만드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기존의 그 거대한 전통 금융시장 자산들을 블록체인 기술하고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하거든요.
아하, 현실 자산을 블록체인으로 가져온다.
네, 맞습니다. 근데 솔라나가 바로 이 RWA 분야, 특히 토큰화된 주식 있잖아요. 이걸 만들고 거래하는 데 있어서 가장 선호되는 플랫폼 중 하나로 아주 빠르게 떠오르고 있어요. 이것도 역시 그 저렴한 수수료랑 빠른 속도 덕분이죠. 초당 수천 건 거래 처리 가능하니까요. 현재 솔라나 네트워크 위에 있는 토큰화된 주식 규모가 대략 한 7,170만 달러 정도 되는 걸로 파악됩니다. 우리 돈으로 치면 거의 1,000억 원 가까이 되죠.
잠깐만요. 7,170만 달러요? 거의 1,000억. 근데 이게 얼마나 빠르게 큰 건가요?
네, 그게 놀라운 점인데요. 불과 몇 달 전, 올해 6월 말만 해도 이 숫자가 거의 0이었어요. 제로.
네. 0에서 1,000억이요. 몇 달 만에.
그렇습니다. 단 몇 달 만에 이렇게 폭발적으로 성장한 거죠. 물론 뭐 이런 성장률이 계속 가진 않겠지만 지금 RWA 분야가 뭐랄까 마치 예전 미국 골드러시 같은 그런 기회의 땅처럼 여겨지고 있거든요. 근데 솔라나는 이 금을 캐는 데 필요한 아주 효율적인 삽을 제공하는 플랫폼 중 하나로 확실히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 RWA 트렌드를 좀 더 크게 보면요. 이게 블록체인 기술이 단순히 그냥 디지털 자산 거래만 하는 게 아니라 수백조 달러 규모의 현실 세계 자산을 디지털화하고 효율적으로 유통시키는 핵심 인프라로 발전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리고 솔라나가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건 솔라나의 장기적인 잠재력을 아주 긍정적으로 보게 만드는 요인입니다.
와, 실물 자산 토큰화 분야에서의 이런 움직임은 정말 흥미로운데요. 단순 암호화폐 거래를 넘어서 진짜 현실 세계 금융 시스템하고 연결되는 중요한 다리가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네요. 솔라나의 기술적 장점이 실제 사용 사례로 딱 증명되는 느낌이고요.
세 번째 긍정적인 요인입니다. 기업들이 자기네 그 대차대조표에 직접 암호화폐를 넣는 사례가 늘고 있다는 점이에요. 이런 기업들을 뭐 디지털 자산 관리, DAT 기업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 기업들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솔라나 같은 다른 코인들도 회사의 자산으로 모으기 시작했어요. 지금 파악된 바로는 이런 DAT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암호화폐 자산 총 가치가 대략 1,050억 달러 정도 됩니다. 우리 돈으로 140조 원이 넘는 규모예요.
140조요? 기업들이 그만큼 가지고 있다고요?
네, 근데 이 DAT 기업들은 단기적인 가격 변동에 막 사고풀고 하기보다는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유하는 경향이 강해요. 그래서 이 기업들이 시장의 변동성을 좀 줄여주고 생태계를 오랫동안 지지해주는 뭐랄까 닻 같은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시장에 풀리는 토큰 공급량을 줄여서 가격 상승 압력으로 작용할 수도 있고요. 이미 몇몇 알려진 DAT 기업들이 솔라나를 꽤 많이 보유하고 있는 걸로 나타났고요. 앞으로 더 많은 기업들이 솔라나를 자기들 포트폴리오에 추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게 뭐를 의미하냐면 기관 투자자들이 솔라나를 그냥 단순히 투기 대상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장기적인 가치 저장 수단이나 어떤 전략적 자산으로 보기 시작했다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다는 거죠.
기관 투자자들의 움직임, 특히 장기 보유 목적의 자금이 들어온다는 건 시장의 안정성을 더해줄 수 있으니까 확실히 주목해야 할 변화네요. 그렇다면 이런 기관들의 관심을 더 키울 수 있는 또 다른 잠재적인 촉매제 같은 건 없을까요? 많은 분들이 기대하는 거 역시 현물 ETF 승인 가능성, 이거 아닐까요?
맞습니다. 네 번째, 그리고 아마 가장 큰 기대를 모으고 있는 요인이 바로 이 솔라나 현물 ETF 승인 가능성입니다. 최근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여러 현물 암호화폐 ETF 승인 절차를 좀 간소화하려는 움직임을 보이면서 기대감이 확 커졌죠. 이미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 현물 ETF가 승인된 사례도 있고요.
그렇죠. 선례가 생겼죠.
네. 그래서 여기에 발맞춰서 뭐 프랭클린 템플튼, 피델리티, 그레이스케일, 반에크, 21쉐어즈 이런 세계적인 자산 운용사들이 막 앞다투어서 솔라나 현물 ETF 상장 신청을 하거나 기존 신청서를 고쳐서 다시 내고 있습니다.
특히 좀 재밌는 점은 일부 신청서에는 ETF를 가진 사람이 자기가 투자한 솔라나를 네트워크에 예치, 그러니까 staking을 해서 추가적인 보상, 거의 이자 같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능까지 포함시켰다는 거예요.
Staking까지요? 그럼 투자 매력이 더 커지겠는데요?
그렇죠. 투자자 입장에선 더 좋죠. 물론 SEC가 이걸 언제 그리고 정말로 승인을 해줄지는 아직은 알 수 없습니다. 규제 당국의 결정은 항상 예측하기가 어려우니까요. 하지만 몇 달 전과 비교하면 전반적인 분위기는 확실히 승인 가능성 쪽으로 좀 더 기운 것 같다, 이런 평가가 많습니다. SEC가 10월 초쯤에 관련 입장을 밝힐 거란 이야기가 있어서 지금 시장에 관심이 엄청 쏠려 있고요. 만약에 솔라나 현물 ETF가 승인이 된다면 이건 뭐 기관 투자자뿐만 아니라 일반 투자자들도 기존에 쓰던 증권 계좌 통해서 훨씬 쉽고 안전하게 솔라나에 투자할 수 있는 새로운 길이 확 열리는 거거든요.
접근성이 확 좋아지겠네요.
네. 그러면 상당한 규모의 새로운 자금이 들어올 수 있고 장기적으로 가격 안정이나 상승에 도움을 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여기서 또 중요한 질문이 생기는 거죠. ETF 승인이 단순히 가격만 올리는 재료냐, 아니면 솔라나라는 자산과 그 생태계 자체에 장기적으로 어떤 영향을 줄 거냐 하는 점입니다. 제도권 금융시장으로 들어간다는 것의 파급 효과는 생각보다 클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솔라나를 둘러싼 여러 이야기들을 나눠봤습니다. 정리해보면 단기적으로는 거시경제 압박이랑 시장 심리가 좀 안 좋아서 가격이 떨어졌지만 그 이면에서는 네트워크 활성성이 늘어나고 실물자산 토큰화, 그 RWA 분야에서 앞서 나가고 있고 또 DAT 기업들 관심도 커지고 현물 ETF 승인 가능성까지 이런 강력한 펀더멘털과 성장 잠재력을 보여주는 신호들이 같이 있다는 거네요. 정말 복잡한 상황인데요. 이 모든 정보들을 다 종합했을 때 우리는 솔라나를 어떻게 봐야 할까요?
네, 지금 솔라나는 딱 말씀하신 것처럼 단기적인 시장의 어떤 소음, 노이즈하고 장기적인 펀더멘털, 신호, 시그널이 막 섞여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최근 가격 하락은 앞서 분석했듯이 거시경제 환경 변화나 투자 심리 위축 같은 외부 요인의 영향을 많이 받은 측면이 강합니다. 이게 솔라나 자체의 어떤 내재 가치가 변했다기보다는 시장 전체 분위기에 따른 결과일 수 있다는 거죠.
시장 전체의 영향.
네. 따라서 솔라나의 잠재력을 평가할 때는 이런 단기적인 가격 변동에 너무 빠져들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그보다는 우리가 앞서 살펴본 그런 근본적인 요인들 있죠. 네트워크가 실제로 얼마나 활발하게 쓰이고 커가고 있는지, 네트워크 활동성, 또 RWA처럼 미래금융의 핵심이 될 수 있는 분야에서 솔라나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ETF 승인이나 DAT 기업 증가를 통해서 제도권 자금, 기관 투자자 자금이 얼마나 들어올 가능성이 있는지, 이런 좀 장기적인 관점의 동력들을 잘 보고 분석하는 게 필요합니다.
물론 여전히 남아있는 거시경제의 불확실성이라든지 언제든 바뀔 수 있는 투자 심리 같은 위험 요인들도 당연히 생각해야 하고요. 또 솔라나 네트워크 자체의 기술적인 안정성 문제, 예전에 네트워크 멈췄던 사례 같은 거요. 그런 거나 경쟁 심화와 같은 도전 과제들도 여전히 있고요. 중요한 건 이런 위험 요인하고 기회 요인을 좀 균형 잡힌 시각으로 보면서 단기적인 가격 흐름보다는 장기적인 가치 창출 가능성에 초점을 맞추는 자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명확하게 정리가 되네요. 단기적인 가격 움직임은 여러 외부 요인 때문에 생기는 노이즈일 수 있으니 그 너머에 있는 네트워크의 실제 성장, 새로운 기술 트렌드에서의 역할, 기관 자금 유입 가능성 같은 신호에 더 주목하자. 그러면서도 위험 요인과 기회 요인을 균형 있게 보자. 이런 말씀이시군요. 오늘 솔라나를 둘러싼 이 복잡한 상황을 좀 입체적으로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나눈 이야기를 바탕으로 여러분이 스스로 좀 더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볼까 합니다. 가격이라는 숫자를 넘어서서요. 지금 솔라나에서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 실물 자산 토큰화, RWA 같은 활동들 있잖아요. 이게 주로 디지털 세계 안에서의 자산 거래나 서비스에 집중하는 다른 많은 블록체인들과 비교했을 때 과연 솔라나라는 플랫폼의 근본적인 역할과 정체성을 미래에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현실 금융과의 연결고리가 강해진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혹은 만약에 그 대형 자산 운용사들의 바람대로 솔라나 현물 ETF라는 제도권 금융으로 가는 문이 활짝 열린다면 지금부터 한 5년 뒤에 솔라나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우리 경제와 기술 생태계 안에서 자리를 잡고 있을지 한번 상상해 보는 건 어떨까요? 이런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 자체가 앞으로 솔라나와 블록체인 기술의 미래를 이해하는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을 겁니다.